1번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4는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이어서 두 수의 절대값의 곱 앞에 플러스를 붙인다. 플러스 20. 2번 마이너스 8 곱하기 플러스 0.6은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이어서 두 수의 절대값의 곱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다. 마이너스 4.8. 3번 플러스 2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7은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이어서 두 수의 절대값의 곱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다. 마이너스 2분의 7. 4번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플러스 2분의 1은 마이너스가 짝수번 곱해져서 부호는 플러스 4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은 플러스 6이다. 마지막 5번 마이너스 3분의 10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마이너스 3분의 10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플러스 4여서 마이너스가 짝수번 곱해져 있으니 부호는 플러스 3분의 10 곱하기 5분의 3 곱하기 4다. 5로 약분해주면 1, 2, 3으로 약분하면 1, 1이어서 플러스 8인데 부호가 잘못됐죠? 옳지 않은 건 5번이다.